집게로 집어야지. 젓가락으로 하면 이게 나중에
잘하겠다라고 했다 이제 저는 제가 이제 그런 목자를 위해서
참 가게에서는 저도 안 먹는 거 이런 데서 먹으면 맛있으니 참.
이거?
<laughs>
가게 이게 어디 있어?
아, 우리 저거 큰 거, 우린 큰 걸로 해.
아,
보통 추운 것이 얼마나 맛있어.
사장님 얘는 왜 이리 밥이 다 굳었어요?
굳어서 다른 거지.
어? 아, 이거 완전 저건데?
다른 거지.
이거 만져봐봐요. 이거, 어, 완전 굳어가지고.
그것도 그러나? 밥이 약간 꼬들해서 그러나?
아니요.
괜찮은데?
아, 그래요? 아니, 저건 너무 굳어 있는데?
그건 괜찮아?
이건 좀 나아요.
그 아줌마하고 통화 한번 해봤지. 모르던데?
뭘 몰라?
기억이 없대?
아, 옛날 그 저거?
음, 음.
모임 때?
오래되고.
아, 오래됐지.
나는 기억이 있는데, 그 아줌마들은 여러 사람들 많이 보니까, 나야 안 보고 하니까.
내가 대충 설명은 했는데.
음.
옛날에 그 일행으로 해가지고.
내가 그때, 아, 제일 젊은 사람 두 명 간 거, 응?
<laughs> 그러니까.
그거 다 줬냐고.
아유, 누나도 고지식하네. 그냥 그럴 때는 아, 이러면 되지.
어, 와. 근데 딱 보니까 살이 이만해졌더만.
아,
동그래, 동그래. 얼굴이.
걔-
실제로 보면 더, 응?
근데 되게 열심히 살아요. 보면 되게 열심히 살더라고. 그러니까 딱 그 일이 맞는 사람 같아. 되게 열정적이고 그래가지고.
내가 내 신분증 주고, 제 거 이거 뽑아갖고, 지금 준 것까지 해가지고, 조합 한번 짜가지고 한번 짜보시라고.
어,
지금 나이나 생각 맨날 전화 오거든. 다 재가입하라고. 어, 잠깐만, 내일은 그것도 전화해야겠다. 케이블 TV 그 뭐냐, 그 약정.
어, 테이블, 어, 어.
어, 약정 지난 지가 꽤 됐는데.
그 늦게 하면 늦게 할수록 손해요.
그렇지. 그것도 다 하나 약정 그거 날짜 정하는 건데.
날짜 따먹는 건데.
어. 아니, 이 새끼들, 그냥 내가 그때 여자한테 전화 걸었을 때, 아니, 이거 좀 하면 연락을 하지. 왜 연락을, 응.
절대 먼저 연락 안 하고요. 내가 그걸 그 전에 다 알아봤는데 그 방침이 그렇대. 그러니까는 고객이 이제 해지하려 그러면은 해주는 그런 개념인 거야.
그렇지, 그렇지. 개쌍.
그래서 그 콜센터 전화할 때 해지 문의 버튼을 눌러야 돼. 해지 문의. 뭔 얘기인지 아시죠?
응?
어, 해지 문의를 눌러야 돼. 그래야지 걔네가 방침이 그렇대요. 그러니까 기존 고객들 이탈 못하게 하는 차원에서 해주는 거고. 근데 요즘에는 뭐 다 경쟁이니까 안 해줄 수가 없지.
지금 하나 빠지면,
어우, 그게 1년이면은 매출이 벌써 한 돈 30인데, 그게 사람 한 명이 10명이 되고 100명이 되는 건데.
콜센터도 지네가 신규로 이거 하나 하는 건지 아니면 해지돼가지고 날아가는 거하고 틀리대.
그럼, 예.
얘네도 인셉 있나? 인센티브? 뭐 하나 잡고 뭐 하면? 안 주나?
아니에요. 예. 콜센터 그런 거 없어요.
아, 꼭 한다고 그러면 까먹어.
이게 왜 그러냐면, 할 일을 핸드폰 요즘에 메모장 같은 데다가 좀 메모해놓고 알람 기능 같은 거 딱 설정해 놓으면 되는데 그런 거를 아예 안 하잖아요. 귀찮으니까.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뭐. 깜빡깜빡 하는 거예요. 저는 그래도 항상 그 메모를 갖다 해놓고 완료하면은 그냥 지우고 이런 식으로 하거든. 순서대로 두두두.
그러니까 몇 년, 2년이고 하면 알람 뜨잖아.
응.
이런 식으로.
요즘 핸드폰도 기능이 잘 돼 있어가지고,
아, 나는 이 집이, 여기 만약에 하얀 거 뜨고 그러면 이 집 안 오거든. 응?
어, 고기 좋아요. 가격도 착하고.
아줌마들 힘든가 다 그만뒀나 보네.
이게 요일별로 틀린 것 같던데.
아, 그래?
음.
야, 이거는 음료수,
네.
이거, 원래 택시 같은
이게 막 너무 타면은 과자 같아가지고 맛없어요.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알아.
지금 딱 이 정도가 딱 좋아.
음.
그렇게 막 불이 너무 세가지고 이게 좀 어느 정도 촉촉해야지 맛있지. 바삭바삭 무슨 고기 과자같이 돼버리면.